월릉교에서 삼계교 통과하는 곳이 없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서부간선도로 외곽 쪽으로도 고척교에서 서해안고속도로 진입할 때까지 쭉 밀리는 가운데 반대 성산대교 방면이 더 어려워졌습니다. 오금교에서 성산대교 건너는 데만 오십 분이나 걸리고 있는데요. 특히 성산대교 북단에서 자유로 쪽으로 가려는 차들 정체가 극심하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고속도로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황숙진 리포터.
네, 외곽 방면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영동고속도로 강릉 방면으로는 마성터널에서 양지터널까지만 정체고요. 서울 양양고속도로의 경우는 양양 방면 덕소삼패에서 서종까지 십오 킬로미터 구간 정체가 됩니다. 중부고속도로 남이 방면으로는 하남 분기점에서 만남, 만남의 광장 휴게소까지 밀리고 있는데 연결되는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 일산에서 판교 방면으로는
고희정 가수님 안녕하십니까? 일 등입니다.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인생 멋지게
예, 절에 불공드리러 갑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즐기며 살아보자.
약 이백 미터 앞에서 시속 삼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
인천에, 인천 부평에 있는 약사사라고 있어요. 거기에 가끔씩 가는데 오늘 약사사로 가, 가는 중입니다. 아유, 퍼폼, 퍼포먼스 가수 유미양님 어서오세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신나게 살다보면
진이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오늘 절에 가는 동안에 한 삼십 분 정도, 어, 짧은 시간 이렇게 잠깐 방송할 겁니다. 음악 라이브 지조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인생 멋지게 살다가 보자. 즐기며 살아보자.
요즘 그 찐이님은 좀 건강이 좀 몸이 좀 어떠신가요? 요즘에?
행복하게 웃으면서 신나게 살아가보자. 세상 시름 잊어버리고
참 유미양님이 요즘에 또 시간 방송을 하시는 것 같은데
좋은 날 올 거야.
아, 유미양님도 지금 불공디로 가시는구나. 유미양님은 어디로 가십니까? 아, 진이님이 아직도 몸이 지금 안 좋으시구나. 라이브 지조님은 식사하러 어디로 갔어요? 아, 유미양님이 화순, 화순으로 가는구나. 화순. 화순에 무슨 절이에요? 가는 데는?
어디 살자대로 살아가요. 욕심은 던져버려요. 살다 보면 살다 보면 좋은 날로 오겠.
아유, 이숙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백팔 배, 백팔 배는 못하고 그냥, 그냥 불공 좀 드릴 겁니다.
즐기면서 후회 없이 살다 가요. 남은 인생 즐기면서 후회 없이 살다 가요. 행복하게 살다 갑시다.
약 이백 미터 앞에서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
제가 오늘 가는 절이 이제 부평에 있는 약사사 절인데 아마 한 삼십 분 정도면 갈 것 같아요. 네네, 맘 비우러 갑니다. 아주.
뭐 고요 엄마 괜스레 눈물이 나요. 살아생전 불효한 자식 못난 자식 걱정에 정한수 떠놓고 잘 되라고 빌던 우리 엄마 그 품속 그리워라. 해 뜨고 까치가 울면 사리문 바라보며 살아생전 불효한 자식 못난 자식 걱정해.
우리 라이브 지조님은 뭘 시켰는데 그냥 상다리가 그냥 부러집니까?
정한수 떠놓고 잘 되라고 빌던 우리 엄마, 그 품속 그리워라.
스산 최창묵 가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제 최창묵님, 최창묵님도 이제 고, 노래 이제 곡을 받아서 지금, 어, 음반 지금 출시 준비 중이시기 때문에 이제 가수님이라 불러야 되겠죠?
먼 고향 우리 엄마 고향 괜스레 눈물이 나요.
뽀동, 아, 분이 채널님 반갑습니다. 아, 오랜만입니다.
살아생전 불효한 자식 못난 자식 걱정에 정한수 떠놓고 잘 되라고 빌던 우리 엄마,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 품속 그리워라.
우리 최창묵님은 보니까 아마 그 노래 천곡, 천곡 도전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번 달 이십팔 일 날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제, 제 노래도 이제 엘피에 올라오면 우리 최창묵님이 꼭 한번 커버 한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사랑한다 말해놓고 좋아한다 말해놓고 싫다는 말이 무슨 말이요. 딸 갖고 장난쳤나요. 사랑은 나 혼자 했나 너도 사랑했잖아.
유명 가수님은 몇, 얼마 전에 제 노래 살다 보면 다 배우셨더라고요, 벌써.
그렇게 냉정한 사람이었나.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어떻게 그럴 수 있나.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이 좋은 멋진 남자.
아, 라이브 지조님이 지금 나가고 있는 멋진 남자 노래를 아시는구나. 우리 이제 고희종 가수님도 제 노래 이제 불러주실 거고, 또 유미양님도 불러줄 거고, 우리 최창무 가수님도 이제 불러줄 거고, 뭐
사랑한다 말해놓고 좋아한다 말해놓고
힐링 스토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싫다는 말이 무슨 말이요. 딸 갖고 장난쳤나요. 사랑은 나 혼자 했나. 너도 사랑했잖아. 그렇게 냉정한 사람이었나.
우리 유미양 가수님은 특히 어머님, 어머님이 또 살다 보면 이렇게 좋아한다면서요. 거의 뭐 지난번 보니까 다 배우셨던데.
사랑이 장난이더냐. 어떻게 그럴 수 있나.
아, 또 라이브 지조님이 당연히 또 이렇게 커버를 해주셔야죠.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이 좋은 멋진 남자.